자, 칠백육십팔 번 어, 함수 에프엑스의 극값이 한 개뿐일 때, 극값이 한 개뿐일 때 상수 A의, 상수 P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극값이 하나밖에 안 나온다. 사차함수의 최고차항이 양수다. 어, 순간 떠올려야 되는 게 이 그래프, 그 다음에 이런 그래프 순간적으로 영이 되고, 그 다음에 그냥 흘러서 올라가 버리고, 그 다음에 좌우 대칭으로 생긴 이런 사차함수 그래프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극값이 하나밖에 안 나오는 것은 이 세 개입니다. 맞지? 여기는 극값이 하나, 둘, 세 개가 나오고 극값 하나, 극값 하나, 극값 하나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하고 이거 따로따로 구해도 되고, 아니면 이 식을 구해서 어떻게 여사건 개념으로, 여집합 개념으로 풀어도 됩니다. 자, 우선은 미분하자. 자, 미분하면 f'-x는 여기서 팔 엑스 세제곱 삼 피 엑스 그 다음에 이 엑스가 되고, x로 묶어내버리면 여기는 팔 엑스 제곱 삼 피 엑스 그 다음에 이가 된다. 자, 여기에서는 우선은 또 근이 하나 나와버렸다. x가 영, 근이 하나 나와버렸고, 그러면 잘 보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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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따로 다 구하려면 잘 보세요. 그래도 알고는 있어야 돼. 이렇게 된다는 말은, 이렇게 되면 여기는 하나의 실근과 여기에서는 뭐가 된다? 어, 중근을 가지게 되지, 맞지? 그래서, 그래서 하나의 실근과 여기에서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의 실근과 중근이라는 것은 여기에 영이 근이 하나가 있는데 얘랑 영이랑 다른 어떤 중근을 갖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영, 영, 일 여기에서 영, 일 이렇게 갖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됐지? 자, 이런 케이스까지 하나하나 좀 나눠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이미 실근은 여기서 하나 나왔습니다. 극대값, 극소값을 갖는 극값을 갖는 곳에 지금 영에서 한번 나왔고, 그러면 이 그래프가 되기 위해서는 이 그래프는 뭐가 돼야 된다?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될 겁니다. 허근을 가져야 돼. 머릿속으로 상상하세요. 지금 상상을 해야 돼. 이 그래프는 이차함수 그래프가 여기에서 삼차함수 그래프가, 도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돼서 여기 순간적으로 영 되는 거고, 이 그래프는 여기에서 극값을 가진 구간에서 이렇게 지나다가 여기에서는 그냥 흘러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근이 없고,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여기에서 삼 차식이 이렇게 삼중근을 갖게 되는 이런 형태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삼 차식으로 생각하면 우선은 하나는 근이 나왔기 때문에 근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서로 다른 중근을 가지든지 아니면 여기는 근이 하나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서 허근을 가져야 됩니다. 됐어. 그 다음에는 영에서 삼중근이 되기 위해서는 여기 근이 영, 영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 됐지? 근데 여기서 뭐 영이 삼중근은 나올 수가 없고 이미 상수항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다 나눠서 구해도 되는데 어, 이렇게 다 나눠서 구하려니까 조금 복잡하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구해. 얘를 구해서 여사건으로 풀어버리면 된다. 됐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이 식이 영을 근으로 가지면 안 된다. 여기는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영 이외의 실근을 가져야 되는데 영을 넣어봤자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식은 영을 근으로 가질 수는 없어 이미. 그러면 판별식을 써보면 판별식은 b제곱 구 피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러면 팔, 팔, 육십사가 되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 위해서는 영보다 커야 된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러면 삼 피 그 다음에 팔이니까 여기 p의 범위가 이렇게 삼 피 그 다음에 플러스 팔 그 다음에 삼 피 마이너스 팔. 자, 이렇게 된 상황이고 수직선의 표현을 해보면 마이너스 삼 피보다는 삼 피가 아니라 마이너스 삼분의 팔보다는 왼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삼분의 팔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 근데 이거의 여사건이잖아. 맞지? 그러면 최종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팔에서 그 다음에 삼분의 팔까지. 그러면 최대값이 삼분의 팔, 최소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팔. 그래서 뭐 이것분의 이거 하면 답은 뭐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다. 됐지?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한 단계 조금 더 올라가면, 좀 편하게 가면 여기서 잘 보세요. 이 상태에서 머릿속으로는 아, 여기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된다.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된다. 맞지? 이렇게 해놓고 실전에서는 문제 풀 때 어차피 여사건 구할 거잖아. 여사건 구할 거니까 이 부등호를 크다의 여사건은 뭐가 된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바꿔버리면 됩니다. 그럼 이거 답이 바로 나오겠지, 맞지? 초록색 답이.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여사건으로 가는 게 더 편할 겁니다. 그래서 답은 아무튼 사 번.